적을 처치.
와, 진짜 너무 세다 인간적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물러서지 않아.
이번엔 치속을 들어볼까 한번. 치속 이선마 각 나오면 한번 한다.
아무것도 남기지 않겠다.
티모가 나오면 참 좋을 텐데 세 번 방송할 동안 한 번도 못 봤어, 이 망한 놈의 티모 새끼를. 그러니까 티모를 왜 밴하냐? 아니, 올라프라는 좋은 캐릭터가 있는데 왜 티모를 밴해?
네 엄마다.
아, 카밀이야. 꼬밀? 담배 좀 피우고 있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전멸 텔포 카밀이네. 희한하네. 보통 카밀들 그냥 점화 들고 오던데 좀 사리겠다는 뜻인가? 1레벨에 뭘 배웠을까? 오케이, Q를 배웠네요 1레벨에. 너무 겉멋 아닌가? <laughs> 앨리스. 어? 아, 앨리스 뭐야 이건 또 텔은 뭐야? 이거 골 때리네 얘들. <laughs> 게임 개판이다. 점멸? 아, 너 점멸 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밀한테 기억고 킬을 줬구나. 오케이, 좋아요. 불알 하나 뽑아봅시다.
내가 좀 놀지.
할만해. 카밀이 킬을 먹었어도 할만해요. 6렙 때 킬 갖고 오겠습니다. 아, 따 쉰 저거 더럽게 아프네 진짜. 슉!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게 다야. 아니, 도끼 왜 안 주워지세요 도끼님. 아, 진짜 이게 안 주워지냐 도끼가. 으치.
어리석긴.
아, 너무 아픈데?
<laughs> 쟤 뭐하냐? <laughs> 좋아요. 아무튼 이득 봤습니다. Q를 뭐 포탑에 썼나? 저도 실수했고 저 친구도 실수했네요. 여러분 쌤쌤이네. 자, 트포부터 올리겠습니다. 온도끼 갑니다. 아니 내가 카밀 Q를 맞았나? 맞았으면 나 무조건 죽은 건데 레벨업 썼으니까. 포탑에 Q 쓴 거 아니야 진짜?
여길 깎으려니? 그럴 줄 알고 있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아 이게 안 맞아. 맞췄으면 이거 딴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 존밀 저거. 자, 포탑 골드나 뜯어줍시다.
변화 없이 살아서 넌 이미 실패한 거다.
Q 대가리면 잡겠는데 근데 이거. 아 애매하다. 한 대만 더 맞춰야 된다. 이래야 Q 대가리에 죽어요. 그죠? 이렇게 잡았죠.
처치했습니다. 적을
까비. 여기까지. 카밀도 노플, 저도 노플.
아니야.
심파자 뽑아왔네.
인내심이
죽겠다 이거. 아 와드야?
당했습니다.
귀신같이 빨리 오네 저거. 카밀을 너프하기를 기원합니다. 아이어. 쟤는 출시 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사기였어. 와, 심파자 방금 데미지 400 넣었어. 아이템 하나로. 아이템 방금 사온 거잖아 이게. 근데 피해량 400에 피흡을 360을 했어. 피해량 400은 여러분들 그 웬만한 AP mage 궁극기 데미지야 초반에.
아가씨의 손을 가로채.
와, 씨, 딜 봐 저거. 챔프 저거 맞는 거야? 와, 맞을 때마다 매번 새롭네요. <laughs> 뽑으면 카밀 하라는데 어쩌겠습니까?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잘못된 거지. 어? 이런 게임이 어딨어. 카밀을 좀 너프를 하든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서렌? 아니야. 우리 아직 할 수 있어. 포기하지 마. 내가 카밀을 맨날 밴했는데 요새는 좀 안 하고 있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궁이 없다. 진짜 카밀은 아무리 생각해도 싹이다. 진정한 라이엇의 딸이 아닌가 싶어요. 옛날에는 뭐 리븐이라는 말이 있었는데. 우리 요네 살려라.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야, 쟤 한 방에 죽어. <laughs> 카밀 진짜 겁나 세다. 그렇지! 좋아, 엘리사. 오케이, 리더 왔다, 리더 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죽여버려.
마무리.
몰왕 올라프지만 도끼딜은 깡딜이 좋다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엄청난 공속으로 미드 깨줍시다. 이게 지금 기본 공속이야. 오케이! 야, 도끼 많이 맞췄다. 팩스 날아온다, 팩스 날아온다, 팩스 날아온다, 팩스 날아온다, 팩스 날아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날아와?
당했습니다.
아, 오케이. 야, 그래도 좋아. 바로 막았어. 피해주고. 오, 센 거 봐. 오케이, 여기까지. 아, 슬로우 뭐야 이거.
내가 좀 놀지.
야, 고치를 왜 이렇게 조준을 못해? 너무한데. 얘 노궁, 얘 노궁. 깼다, 깼다. 에이, 이 새끼 쓴다, 이 새끼. 아! 덫이 있냐, 여기? 죽여버려! 슉! 나이스.
마무리.
저는 버프 같은데, 그거는. 올라프 E 스킬이 이제 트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유, 죽었네. top 밀어야겠다, 나는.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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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땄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네 미쳤는데?
포탑을
오! 오케이, 백스 노궁. 야, 백스 노궁, 백스 노궁. 어그로 다 끌었다 얘들아.
제압되었습니다.
에이 개새끼야. 아 <laughs> 잠시만. <laughs> 죽여줘. 오케이, 백스 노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와, 진짜 너무 세다 인간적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저 미친 챔피언 저거. 노플 안 합니까 카밀.
포탑이
<clears throat> 가자. 야, 이거 역전각이다. 이거 다 잡고 용가면, 아, 저 바로 가면 돼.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카밀 잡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 나 시간 끌게, 나 시간 끌게. 아. <laughs> 집에 가지마, 집에 가지마, 집에 가지마. <laughs> 슬로우 많이 묻혔어 얘들아. 빨리 포탑 깨. 오케이, GG.
승리.
야, 내가 시간 끌어서 이거 넥서스 낀 거 아니야? 솔직히 나의 공도 좀 컸어. 리신이 꼼짝을 못했잖아, 도끼 맞고. 이게 시즌 저 세기말이라 그런지 애들이 되게 열심히 하고 잘 하네요. 자, 데이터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과연 진짜 리더였는지 뻔하겠죠. 자, 챔피언에게 가한 물리 피해량 1등 1관왕. 챔피언에게 가한 고정 피해량 1등 아군 2관왕. 자, 이거 보세요. 이게 말이 됩니까? 카밀이 지금 올라프 고정딜을 이겼어요. 이 말이 안 돼. 이동기는 거의 롤에서 top 1 아니야? 이동기 따지면 솔직히. 이니시 되고, 그쵸? 어그로 삥뽕 가능해. 왜? 궁 쓰면. 근데 고정 피해량은 또 올라프보다 높다 이거야. 볼수록 생각할수록 이게 밸런스가 곱창이 나 있다, 이 카밀은. 카밀이 참 이 카밀도 잘했거든요. 근데 더 잘하는 카밀은 어떻겠어. 절대 못 이겨요 이게 이론상.
찡찡거리는 타임은 여기까지 하고, 포탑에게 가한 피해량 1등 3관왕. 회복량 말고 받은 피해량 1, 오케이, 받은 피해량 1등 아군 4관왕. 자, 적에게 받은 고정 피해 1등 아군 5관왕. 자신에 대한 피해 감소량 말고 획득한 골드 1등 아군 6관왕. 시야 점수 꼴등 7관왕. 카미라 너가 아무리 개 사기챔이라도 시야 점수는 안되지 나한테. 설치한 와드 꼴등 8관왕. 제와드 구매 0 9관왕. 그렇죠. 최대 연속 킬 공동 1등 리신과 공동 1등입니다. 4개씩 10관왕. 그 다음에 최대 다중kill 리신과 공동 1등 11관왕. 그렇죠. 포탑 파괴 1등 12관왕. 무려 4개입니다. 4개. 그 다음에 억제기 파괴 공동 1등 13관왕. 자, 13관왕은 협곡의 주인공이었다. 리더 그 이상의 호칭이 붙어야 됩니다. 주인공, protagonist. 저 뭐 top 릴리아로 7월 25일 날 달성했다고 제가 메모를 해놨네요. 근데 여기도 또 메모 해놓을게요. 트포 몰왕 올라프로 2021년 11월 06일 오후 7시 50분경 달성 성공. 자, 좋습니다.